안녕하세요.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 새우가 제철이라 새우구이 많이 해드시겠지만 새우장 하실 때만큼은 냉동새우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급속 냉동된 새우가 해동되면서 수분이 빠져서 그 자리에 간장 양념이 채워지거든요. 그래서 간이 더 잘 배고 맛있습니다. 새우장 만드실 때는 간장 소스를 먼저 만드셔야 되는데요. 이대로만 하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먼저 물 800ml고요. 종이컵으로 4개입니다. 다시마를 5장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보리새우 2주걱 넣어주겠습니다. 표고버섯 하나, 통마늘 5개 넣고 10분간 팔팔 끓여주겠습니다. 10분이 지났고요. 육수 재료를 버리고 육수만 사용할 건데요. 500ml 나올 겁니다. 이 육수를 간장 소스에 사용하시면 정말 맛있고 은은한 감칠맛이 돕니다. 다시 냄비에 육수를 부어주시고요. 양조간장 100ml 넣어주시고 설탕 1큰술, 물엿 1큰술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맛술 3큰술 넣어줄게요. 참치액젓 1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계피 한 조각 마지막으로 넣어줄 건데요. 부패를 막아주고 저장기간을 2배 늘려주거든요. 한 소끔 팔팔 끓인 다음에 끓기 시작해서 2분 동안 끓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불 꺼주시고요. 완전히 식혀주셔야 됩니다. 소스가 식혀지는 동안에 새우 손질해 볼게요. 새우는 머리 뿔과 더듬이를 제거해 주시고 꼬리 쪽에 보시면 물총 있거든요. 물총도 제거해 주세요. 먹다가 찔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다 아시겠지만 새우 내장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제거해 주세요. 쓴맛이 나니까 꼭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새우 손질이 끝났으면 소금물에 새우를 씻어줄 거예요. 그리고 물에 살짝 헹궈 주겠습니다. 깨끗이 소독한 그릇에 새우를 가지런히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청양고추 3개, 홍고추 1개, 마늘 4개, 레몬 1개를 잘라서 넣어주겠습니다. 간장 소스가 식지 않은 상태에서 넣어주면 새우가 익으니까요. 완전히 식혀준 다음에 소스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삶은 계란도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 덮고 냉장고에서 2, 3일 정도 숙성한 후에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2일이 지나서 꺼내봤습니다. 잘 된 것 같은데 꺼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쁜 접시에 플레이팅 해보겠습니다. 레몬과 계란도 올려줄게요. 간장 소스도 부어주고요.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아주 잘게 다져서 올려주고요. 마지막으로 통깨 뿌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더 맛있는 큰달걀표 새우장입니다. 소스가 짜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고 은은한 감칠맛이 돌고요. 새우살은 쫀득하고 간이 잘 배었네요. 꼭 따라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최고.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